사무엘하 구 장입니다. 사무엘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일 절부터 대독합니다. 음. 아직 멀었어? 아, 방송실에서 아직 안 됐답니다. 방송. 네, 됐답니다. 일 절부터 대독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바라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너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좋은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물 명이라. 시바가 왕에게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전 예배 이후에 또 식탁 교제를 나누고 오후 찬양 예배로 주님 앞에 나와 찬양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음, 다윗의 은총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다윗은 약속의 사람이에요. 약속의 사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이었고 또 자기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은 먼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 즉 그 약속의 말씀에 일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늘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이 본받아야 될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의지, 내 환경, 내 처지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한결같습니다. 변함이 없어요. 사람은 시간과 때와 상황이 달라지면 그 말이 달라져요. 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리고 그때는 결국 지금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아브라함 때나 다윗 때나 베드로 때나 오늘날 저와 여러분 때나 똑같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얼만큼 믿고 신뢰하느냐, 그 믿음의 삶이 바로 신앙인의 삶일 줄 믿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철저하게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잡는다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입으로 한 말은 반드시 지키려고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윤과 이익에 의해서 말을 하고 말을 바꾸고 그럽니다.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고 오늘의 동지가 어제, 어, 내일의 적이 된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내 이익과 내 유익을 위해서는 적이 동지가 될 수 있고 동지가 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래 하면 안 돼요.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제나 오늘이나 지금이나 나중이나 내가 내 입으로 한 말은 반드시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었기 때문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습니다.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새 생명을 얻는, 얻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입으로 내뱉은 말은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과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달리 볼 겁니다. 과연 예수 믿는 사람 다르다. 과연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다. 과연 말씀과 은혜교회 사람들은 다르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이름을 더 높이며 영광을, 영광을 더 높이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자, 이제, 어, 어, 지난주에 봤잖아요. 이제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이요, 그냥 하찮은 나라가 아닙니다. 그 주변 국가들을 하나님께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로서 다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물론 다윗이 정복자가 되어서 다른 나라를 침공하여 정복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단지 주위의 나라를 이제 더 힘이 있는 강대국이 되었기 때문에 조공을 바치면서 그 나라들이 다윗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섬길 수 있도록 했어요. 하지만 그 영향력은 엄청났다라는 거죠. 이 정도 되면 이제 다윗은 남부러울 게 없을 거예요. 자기 배를 뚱뚱거리면서 자기 왕좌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세속적인 왕들처럼 그렇게 살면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기가 자기 입으로 내뱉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한 가지 일을 하죠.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한번 이런 적이 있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에 칠 년 육 개월 동안은 남유다의 왕이었지만 이제 공식적으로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음, 어. 이비, 그, 음, 사울의 그 아들들이 있느냐, 사울 가문 중에 남아있는 자가 있느냐라고 물어보니 어, 이비보셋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비보셋을 불러요. 불러가지고 이비보셋 하니까 야, 네가 사울의 어, 아들이냐? 내가 너를 존귀하게 여길게. 그래서 내가 너를 어, 잘 해줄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왕이 되었을 때. 그런데 엉뚱하게도 이렇게, 어, 므비보셋이, 어, 군대 장관의, 어, 그 장기에 넘어가 가지고 자기가 북이스라엘 왕으로 이렇게 등극하게 되고, 결국은 다윗에 의해서 그가 멸망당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잖아요. 다윗 입장에서는요, 어, 사울과 요나단을 통하여서 약속한 그 약속을 한번 지키기 위해서 했다가 큰 코를 한번 다쳤어요. 그러면 이제 사울이라면 사울이라 이름만 들어도 치가 떨릴 거 아니에요. 왜? 사울에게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어? 그리고 그 자기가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한번 했지만 므비보셋에 의해서, 어, 배신감을 한번 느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또 이야기합니다. 야, 여봐라. 사울 가문 중에 아직 살아남은 자가 없을까? 또 찾는 거예요. 왜? 내가 그에게 은총을 베풀기로 원한다. 누구의 이름으로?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이거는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에게 은총을 준다는 것은 내가 요나단에게 살아생전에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기로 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우리는 잘 모르겠는데 사울왕 시대 때에 사울왕의 그 집을 전체로 관리하던 집사를 알고 있습니다. 그 집사가 바로 시바라는 집사예요. 아마 그 사람은 사울 가문에, 어, 사람들이, 어, 있는지 없는지 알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며 시바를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시바에게 물어보죠. 너가 시바냐? 예, 왕이요. 제가 시바입니다. 혹시 사울왕 후손들 중에 아직 살아남은 자가 없을까? 라고 하니 시바가 이야기하죠. 왕이요, 한 명이 있습니다. 근데 절름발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삼 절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앞에, 음, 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 두 발을 다 절더라 해서 양발이 다 불구가 된 거예요. 양발. 그런데 이 므비보셋은요, 언제 불구가 됐느냐? 사울과의 요나단이 길보아 산에서 패하고 죽음을 당할 때에 이 아들이 요나단의 아들인데 이 아들이 갓난아기였어요. 이 아이들을 유모가 업고 도망가다가 떨어뜨려요. 떨어뜨리다가 이 아이가 다리가 두, 두 다리가 다 불구가 된 겁니다. 빨리 손을 썼으면은, 어, 다리가, 어, 고쳤을 건데, 그렇게 그때는 그런 의학도 없고 기술도 없고 지금 환경도 없잖아요. 어, 나라가 망했는데, 예. 목숨 뭐, 어, 건지는 게 더 중요하지 두 다리 그 상처 치료하는 게 그, 그렇게 중요하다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므비보셋은 평생 불구로 삽니다. 그리고 자기 할아버지가 사울이고 자기 아버지가 요나단이라는 것을 감히 말을 못해요. 왜? 중대왕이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이 나의 천천지 왼수 사울왕의 아들이야? 어? 요나단의 아들이야? 그러면서 자기 생명을 딸 수도 있잖아요. 그래 아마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숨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몰랐겠죠. 그 시바가 이야기합니다. 한 명 있습니다. 한 명. 근데 그 친구가 불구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에 있느냐? 사 절 말씀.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라고 하면서 그가 있는 장소를 알려줘요. 빨리 데려와라, 빨리 빨리. 그래서 므비보셋을 딱 이렇게 수소문해가지고 찾아와요. 므비보셋은 왕이 불렀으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왕 앞에 나와 무릎 꿇습니다. 네가 므비보셋이냐? 왕이요, 제가 므비보셋입니다 라고 합니다. 다윗이요, 감격이 얼마나 차는지 몰라요. 내 사랑하는 어, 요나단의 아들이잖아요. 음, 요나단의 아들이에요. 요나단의 자식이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요나단의 아들이 이렇게 살아있었구나. 다윗이 얼마나 그 아들을 보고 므비보셋을 보고 좋아했는지 몰라요. 이미 다윗에게는요 엄청난 많은 아들이 있었죠. 음? 우리가 봤잖아요. 어, 헤브론에만, 헤브론에서만요 몇 명의 아들 낳았습니까? 헤브론, 헤브론에서만요 여섯 명의 아들 낳았어요. 여섯 명의 아내들로부터. 그 외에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얼마나 많은 아들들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아들이 이 므비보셋을 자기가 왕처럼, 왕자처럼 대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뭡니까? 음? 첫 번째, 약속의 말씀이에요. 약속의 말씀. 그래서 제가 초도에 시작하면서 다윗을 향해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약속은 우리가 절대로 어, 허투루 이야기하면 안 돼요. 십계명 중에, 십계명 중에 어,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십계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너무 내 입에서 내뱉는 이 말을 어, 쉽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전도서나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그 지혜의 말씀들 중에 가장 비중이 많은 어, 말씀이 뭐냐면 말에 대한 거예요. 혀, 입술, 말. 왜? 쉬운 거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음.
그 중풍병으로 인해서 친구들에 의해 예수님께 고침받기 위해서 천장을 뚫고 지붕을 뚫고 내려온 그 사람에게 어, 내가 너의 죄를 사하노라 라고 하면 고쳐주잖아요. 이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들은 뭐라 합니까? 이 사람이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에게 죄사함을 허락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인데 지가 뭔데 어? 죄를 사했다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하며 분노를 토로합니다. 이때에 예수님께 뭐라 하십니까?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과 입으로 죄사함을 선언하는 것과 어느 게 쉽냐라고 이야기하셔요. 여러분, 중풍병자로 제대로 걷지 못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일어나 걸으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진짜 그렇게 만드는 것과 내가 너를 죄를 사한다라고 말하는 것과 어느 게 더 쉽습니까? 말로 죄사함은, 어, 죄를 사한다는 게 더 쉬운 거예요. 왜? 그거는 보여주는 게 아니잖아요. 말이잖아요, 말. 그 말이 그만큼 쉽고 가볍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말의 실수를 많이 합니까? 그만큼 말이 가볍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예. 이제는 그만해도 되는데, 예. 했으면은 이제는 저걸 그럴 필요가 없는데, 예. 다윗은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요나단과의 약속이 뭡니까? 내가 너의 후손을 내가 책임져 줄게 하면서 요나단은 다윗의 가문을 책임져 주겠다. 다윗은 요나단의 가문을 책임져 주겠다 라는 약속이었어요. 그 약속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 약속을. 그 약속을 굳이 지금 지키기 위해서 므비보셋을 불러서 자기 아들과 똑같은 그런 왕자와 같은 그런 위치까지 세워서 자기와 함께 어, 식탁에서 왕자와 함께 왕자들과 함께 식탁에서 밥 먹는다는 것은 왕자로 대우하겠다 이 말이잖아요. 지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입술의 권세가 있고 말의 권세가 있음을 알고 살리는 말, 축복하는 말, 긍정적인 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 그리고 그 말에 대한 무게감을 알고 우리가 반드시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게 므비보셋을 이제 받아들여요. 자기 아들과 함께 동등된 위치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이제 시바에게 이야기합니다. 시바야, 니는 본래 사울 가문의 사람 아니니? 이제 므비보셋이 다 자기 위치를 회복했으니까 니 이제 다시 므비보셋 섬겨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봅시다. 구 절.
왕이 사울의 신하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리고 뒷부분에 보니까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물 명이더라. 왕이 그렇게 명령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바가요 꼼짝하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십일 절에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러면서 어? 시바가 다시 므비보셋을 섬길 수밖에 없게 돼요. 여기에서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뭡니까? 종속에 대한 은혜예요. 종속에 대한. 여러분, 한 번 종은 영원한 종입니다. 한 번 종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 사극에도 보면요, 한 번 종은 영원한 종이에요. 근데 자기만 종입니까? 자기 아들들도 종이에요. 자기 아들의 아들의 종류, 종속이라고, 종속. 대를 이어 종이 되는 거예요. 대를 이어. 지금 시바가 그거예요. 시바가 지금 다윗에 의해서 어, 사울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자기가 자유인인지 착각했어요. 그래서 자기 밑에 어, 스물 명의 종을 거느리면서 자유인인 게 그렇게 살다가 갑자기 다윗 왕이 불러가지고 다윗 왕이 갔고 므비보셋을 찾았고, 그러니 야 이제 네 원래 사울의 사람이었잖아. 사울을 어, 섬겼던 같이 므비보셋을 섬겨. 너도 섬기고 너 열다섯 명 섬기고 네 밑에 있는 종들도 다 섬기고 너희들이 갖고 있는 모든 논밭 사울 왕이 갖고 있던 거 다시 어, 므비보셋을 위하여 다 섬겨. 열심히 그를 위하여 농사짓고 그에게 어, 양식을 제공해. 뜬금없이 시바는 자유인인 것 같이 알고 그렇게 잘 살았잖아요. 갑자기 다시 종으로 전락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종의 위치로 원상복귀 되는 거예요. 이유는 없습니다. 이건 종속이기 때문에. 한 번 종은 영원한 종이에요. 므비보셋이 당신은 더 이상 내 종이 아닙니다 라고 인을 쳐주지 않는 이상 그는 영원히 사울 왕가의 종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기서 하나 또 옆으로 생각해 보면 므비보셋도 마찬가지죠. 므비보셋이 왜 다윗이 므비보셋을 왕자의 상에, 왕의 밥상 위에 같이 얹힙니까? 므비보셋 엄밀히 따지면은 지금 두 다리를 서지 못하고 어? 이렇게 불구로서 어? 평범하게, 아니 평범치 못하게 그렇게 어? 평균 이하의 삶을 살았는데 갑자기 다윗이 그를 왕궁으로 불러들였잖아요. 이유가 뭡니까? 그는 왕족이었어요. 왕족. 요나단의 아들이었다고요.
한 번 왕의 아들은 영원한 왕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를 왕자와 같이 대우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시바 입장에서는요, 여러분, 이게 어, 마음에 내킬까요, 안 내킬까요? 어느 날 여러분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불러가지고, 야, 니 원래 어, 저 집에 종이었잖아. 다시 저 집에 들어가. 니뿐만 아니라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전재산 다 갖고 와. 네 처자식들 다 데리고 가. 평생 그의 집안을 위해서 너희들 일을 해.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왕의 명령이니까 억지로 순종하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명령에 복종하겠습니다. 준행하겠습니다. 하지만은 내심은 불편해요. 시바는 안 그랬겠습니까? 어, 시바가 꼭 욕 같네. 어, 어. 서울, 어, 부산식으로 하면은 그, 어, 좀 부드럽게 시바 해야지. 시바 하면 안 되겠다. 어, 시바라는 이 사람은요, 결코 이것을 인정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좀 시간이 많이 흐릅니다. 나중에 십육 장, 십구 장에 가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십육 장 이제 나중에 보겠지만 십육 장 되면은 무슨 사건이 있냐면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요. 어. 그래서 다윗이 맨발로 야밤도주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윗이 왕궁을 떠나갑니다. 떠나갔을 때에 다윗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이 시바가 자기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므비보셋을 어, 이렇게 그 거짓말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윗이 열받게 해가지고 므비보셋에게 줬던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버립니다. 다윗이. 그리고 시바에게 돌려줘요. 시바, 네가 이거 다 관리해 라고 해요. 그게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볼 거니까. 그리고 십구 장에 가면은 야, 그것이 므비보셋이 마음이 아니라 시바가 나에게 거짓말한 거구나 알게 돼요. 그래서 다윗이 화를 내면서 시바를 처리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므비보셋에게 모든 걸 원상복귀해 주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시바는 자기가 다시 사울 가문을 섬기는 것, 므비보셋을 섬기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왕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다? 종속 때문에. 종속. 한 번 종은 영원한 종, 한 번 왕종은 영원한 왕종. 자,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교훈의 말씀이 될까요? 저와 여러분은 종입니까? 왕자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전에는 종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은 진노의 자식이었어요. 원수였어요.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고, 그런데 그 영원한 종의 종속을 가져야 되는 저와 여러분을 누가 끊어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십자가에서 대신 우리의 목숨을 대속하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더 이상 종의 사슬에서 회복의 은혜, 새 생명의 은혜를 얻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 합니까? 우리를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약속의 자녀로 우리 신분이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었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신분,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왕자와 같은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마치 다윗의 아들들과 함께 므비보셋이 밥상에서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 같이 예수님과 함께 아버지의 밥상에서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권세를 우리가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권세는 종속이에요. 영원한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그냥 구원받았다라는 것이 막연한 그런 개념으로 내가 구원받았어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내 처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내 밥그릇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내가 삶의 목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신앙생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벌에서 영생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진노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종에서 원수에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왕자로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고 신분이 달라지고 우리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거기에 걸맞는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원하기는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이렇게 은총을 베푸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늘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은총을 기억하며 감사 위에 감사가 흘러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